반갑습니다. 배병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입니다. 아, 여주 신축급 상가주택 급매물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판교에서 오십 분 거리로 봐주시면 됩니다. 여주 상가주택 에이스 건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 중앙에 있는 건물입니다. 네, 여주 신축급 월 수익 최대 천사백만 원, 현재 월 수익이 천사백만 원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로 환산하면 약 십일 점 구오 퍼센트 나오는 상당히 고수익 투자용 상가주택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준 신축 건물이고요. 일 층에 상가 사 호, 월세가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 일 층에서만 이백오십이 나옵니다. 네, 상가 사 호 포함해서 이십삼 세대로 구성된 오늘의 예, 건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수도권에서 정말로 투자하기 좋은 예, 고수익 상가주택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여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K 배터리 이 차 전지 상당히 각광받는 지역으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테슬라라든가 삼성전자, 현대차에 공급되는 K 배터리 이 차 전지 공장들이 속속 착공 중에 있습니다. 더불어 이천 에스케이 하이닉스 협력사들이 계속 모여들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가람 반도체 산업단지가 현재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 지역으로 여주를 좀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건물은요, 기본적으로 여주역 오 분 거리입니다. 여주 도시개발구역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인데요. 지티엑스디 교통망이 확대가 됩니다. 수도권에서 이제 한 시간 연장해서 어, 원주에서 이제 강릉까지 연계 교통망이 확충되는 등 도시개발이 한층 가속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잘 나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협력업체 등 임대 수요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현재도 백 퍼센트 공실 없는 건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가까이에 또 여주대학교 차량 이, 삼 분 거리인데요. 교직원, 재학생 등 약 일만 명 정도 현재 거주하기 때문에 우리 건물에도 현재 다수가 거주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변에 약 이십 개 골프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잘 아시는 스카이밸리 씨씨, 솔로몬 씨씨, 남여주, 여주 씨씨 등 한 시간 이내에 약 이십 개 골프장이 위치해 있는데요. 주로 캐디라든가 어, 골프 관계자, 종사자들이 주로 이제 우리 건물에 세입자로, 어, 다수 거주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간단하게 여주 신축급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가주택 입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현장, 어, 만나시러 가보시겠습니다.
여주시에 있는 지금 오늘의 물건입니다. 주차장이 한 이십 대 정도 할 수 있고요. 그냥 정말로 이렇게 주차장이 여유롭습니다. 근데 여기 여주에 정말 대장급 상가 건물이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준공 전에 임대가 다 맞춰졌고 상가도 준공 전에 다 임대가 맞춰졌다고 합니다. 대형마트, 여주대, 여주역, 여주터미널까지 일 킬로미터 반경이기 때문에 배후지가 좋아서 임대 수요가 풍부합니다. 상가도 네 개 점포가 들어와서 바로 준공하고 임대가 되었다고 합니다. 상가뿐만 아니라 주택도 준공 전에 바로바로 임대가 된 여기가 수요가 풍부한 여주시입니다. 도로 자체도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대형 이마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층고가 높고 안에 들어오면 와, 정말 고급스럽다. 와, 자재까지는 느낌이 나는 상가주택 건물인데요. 엘리베이터도 십이 인승입니다. 그래서 와, 엘리베이터 내부까지 이렇게 고급스럽게 신경을 쓰셨네요. 사 층 주인세대 왔습니다. 사 층은 주인세대와 투베이 세 개, 원룸 하나, 주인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현관, 입구 현관에 와 있는데요. 이렇게 또 붙박이장으로 신발장을 또 이렇게 해놓으셔서, 여기도 베이지, 화이트 베이지로 중문도 이렇게 해놓으셔서요. 정말 고급스럽고, 아, 예, 예쁘네요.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어, 색깔이라. 그리고 여기 거실도 보시면 시스템, 방과 거실도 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을 통창으로 해놓으다 보니까 앞에 view가 정말 예쁩니다. 일 층은 구성이 거실, 주방, 안방, 그리고 화장실 두 개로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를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그래서 고급스럽게 이렇게 인테리어 화이트로 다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욕실. 욕실도 정말 <laughs> 큼직하게, 어, 예, 빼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용도실도 지금 여기 이제 서쪽으로 서향으로 해놔서 통유리를 해놔서 아, view가 앞뒤로 너무 예쁜데요. 여기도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나무 향기가 너무 좋은데요. 한번 제가 네. 복층도 거실이랑 방 두 개, 화장실로 나눠져 있는데요. 여기가 제가 이렇게 건물을 외관도 그렇고 내관도 그렇고 층고도 높아서 키가 크신 분들도 문제없이 그냥 들어오실 수 있으시고요. 다 에어컨도 다 설치되었고 사이드로 창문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햇살도 좋고 섬세하게 붙박이 하나하나 이렇게 신경 쓴 게 보이시는데요. 두 세대가 살 수 있을 정도의 이렇게 주인 세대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일 층은 뭐 그냥 저기 사시고 부부나 이제 부모님이 사시고 이 층에 이렇게 아이들 방으로 쓰셔도 될 수 있게끔 잘 이렇게 신경을 써서 구조를 잘 빼놓으셨어요. 제가 사 층에서 내려와서 삼 층으로 어, 내려왔는데요. 여기가 인테리어가 이렇게 문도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해놓으시고 천장과 문도 이렇게 또 깔맞춤으로 해놓으셨습니다. 인테리어 건물 자체 위치, 배후지, 임대 수요까지 정말 대박인 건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성이 삼 층과 이 층은 같습니다. 전부 일곱 개의 호실로 되어 있고요.
Two bay가 다섯 개, 그리고 투룸 하나, 원룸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구성도 또 너무 잘 돼 있어서 이 층에 내려왔는데요. 이 층도 삼 층과 같이 일곱 개의 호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two bay 다섯 개, 원룸 하나, 투룸, 어, 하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엘리베이터 앞에도 그렇고 여기 임차인들이 다니는 복도도 그렇고 면적이, 땅 면적이 크다 보니까 시원시원하게 잘 빠진 건물이에요.
가격 정보 하고요. 그 다음에 임대수익 현황 간단하게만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현황인데요. 대지는 이백사십칠 평, 건물 사 층까지 연면적이 삼백 평 가까이 됩니다. 이백구십일 평 대장급 건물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준공된 사면 대리석, 승강기, 도시가스 다 들어와 있는 아주, 어, 신축급 건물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건물 이십사 년 십이월, 그러니까 작년 말 기준으로 해서, 어, 실제로 이십팔억에 거래가 되던 건물인데요. 현재는 대폭 가격이 인하가 됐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이십육억 원의 매매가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약 이억 원 정도 가격이 주저앉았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증금은 이십삼 세대, 상가 네 개 포함해서 이십삼 세대인데요. 보증금은 삼억 팔천만 원, 다음에 은행 대출은 십이억 오천까지 승계가 확정된 건물입니다. 대출 승계. 따라서 본 건물 인수하시는데 필요한 투자금, 개인 현금은 십억이 안 됩니다. 예, 구억 칠천만 원 정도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기타 행정비용, 그러니까 취득세, 복비, 소유권 이전 등기비용까지 다 합하더라도, 어, 본건물 인수하시는데 필요한 자금은 약 십억 원 정도 봐주시면 됩니다. 네, 잠시 오른쪽 임대 수익에 관한 현황입니다. 우리 건물 이십삼 세대에서 나오는 월세가 현재 천사백만 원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연간 환산하면 약 일억 칠천만 원 정도, 어, 월세가 나오는 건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출 십이억 오천이 승계가 되기 때문에, 에, 승계 받으시는 경우 월 대출 이자가 사백삼십만 원 정도, 어, 은행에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내 통장에 남는 월 순수익은 약 구백육십육만 원, 거의 일천만 원 정도 이자 빼고 순수익이 나오는 특급 매물입니다. 네, 연간 환산하면 일억 천육백만 원 정도 현재 순수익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배방박사가 투자 수익률 환산을 해보니까요, 어, 십일 점 구오 퍼센트, 약 십이 퍼센트, 어, 투자 수익이 나오는 정말로 고수익 신축급 상가주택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세대 구성 잠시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일 층에 현재 상가가, 아, 사 호, 네, 상가가 네 개 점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 층 상가 전체 합치면 약 오십 평 정도 됩니다. 현재 일 층 상가에서만 월세가 이백오십이만 원이 현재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층에 일곱 가구, 삼 층에 역시 일곱 가구, 그 다음에 사 층에 주인 세대 포함해서 다섯 가구에서, 어, 이, 삼, 사 층 다가구는 열아홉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구성을 보면은요, 층별로, 어, 투룸이 하나씩 있습니다. 투룸이 하나씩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다섯 개가, 어, 투베이, 하나가 원룸입니다.
최근에는 원룸보다 이제 two bay에 관한 그 트렌드 수요가 더 높거든요. 어, 아무래도 이제 도시 근로자라든가 이십 개 주변에 골프 캐디 종사자들, 어, 골프 하우스 종사자들이 다수 거주하고 있는 우리 건물이기 때문에 two bay가 상당히 많고 만족도가 높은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특히 사 층 같은 경우는 앞서 영상에서 보셨지만 이제 복층 주인 세대에 포함하고 있고요. 소액 전세가 현재 두 건 있습니다. 노랗게 칠해드린 거 팔천만 원, 육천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건물 현재 시점에서 인수가 이십육억 원입니다. 대출 십이억 오천이 승계가 되기 때문에 투자금 십억 미만의 인수 가능한 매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현재 월세는 천사백만 원 정도, 대출 월 이자 제외하고 내 통장에 나오는 순수익이 일천만 원, 연간 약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는 상당히 고수익 투자용 상가주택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 여주 신축급 상가주택 급매물 제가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네, 보시는 건물인데요. 월수익 천사백만 원, 투자 수익률 무려 십이 퍼센트 나오는 특급 매물입니다. 이십삼 년 신축 상가 포함해서 이십삼 세대 아, 완벽한 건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교통 접근성도 좋고 최근에 여주에 이제 K-배터리 허브 기지가 예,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 차 전지 신소재 기업들이 속속 입주하고 있고 이천 에스케이 하이닉스 협력사들이 대규모 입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지역보다도 투자 가치 높은 지역이 바로 여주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보시는 매물에 대해서 좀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담이 필요하거나 현장을 보고 싶은 분들 어, 배병박사에게 연락을 주시면은요, 현장 안내해드리고 매물 상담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